이번에는 또 어떤 원두입니까?
렉!
예, 하나는 되게 익숙한 브랜드인데 커피렉이라고.
음, 음, 거의 뭐 한 달에 한, 한 이십칠 일 정도 가는 <laughs> 트랙을 하면서 들었던 적이 있어.
어떤,
일본에 갔더니 렉이 있더라. 후쿠오카 하카타에 있는데, 그래서 얘가 하카타 블렌드야. 이 렉커피가 되게 유명해.
왜 유명한 거야?
여기 대표도 일본 바리스타 챔피언, 그 월드 이 위까지 했어. 그 기점으로 세계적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렉커피에 대해서 이제 알고 있겠지.
음,
그에 반면에 조금 처지는, 어, 조금 처지는 우리 이제 커피렉.
어,
근데 사실 이것만 하기에는 조금 아쉬워서 우리 것도 가지고 왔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시음을 할 때 너가 두 잔을 맛을 보고 평가를 해주는 구조로 갈 거야.
대, 대결 구도잖아. 아, 그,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우리가 새로 그 블렌드가 바뀌었어. 그래서 사실 이 커피에 대해서 너도 먹어본 적이 없어.
아, 처음 먹어보는 거네.
어.
한일전 양상이네. 약간 <laughs> 거기,
얼마나 너가 애국심이 많은지 한번 보겠어. 오! 얘가 이월 이십팔일 날 로스팅이 됐어. 우리 것도 이월 이십팔일 날.
아,
완전히 똑같이 로스팅 된 날짜가 같습니다. 얘네들 같은 경우 원두가 백 그램 단위로 팔아. 그래서 그에 맞춰서 나도 백 그램만 <laughs> 가져왔어. <laughs> 그러면은 자, 첫 번째로 저의 커피렉부터 세팅을 먼저 시작을 해보고, 그리고 완료가 되면 일본의 렉커피를 세팅을 해서 tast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렉. 이번에 뭐 육 세대라면서요. 송파 블렌드.
어?
그래도 끊임없이 블렌드를 바꾸는 것도 쉽지 않을 텐데.
그럼 엄청 우리한테 일이야. 우리가 그 전까지는 매장에서 이 에스프레소를 제공을 할 때 도피오로 제공을 했었단 말이야. 근데 이번 육 세부터는 우리가 싱글로 제공을 하기로 했어.
아, 더블.
어, 그래서 아마 지금 너가 맛을 보기에도 우리가 지금 이제 매장에서 제공하는 딱 그 정도의 기준이라고 볼 수 있지. 이대로 바로 나갈 거야.
어, 바로 나온다고?
어.
어우, 자신 있나 보다. 리뷰는 하되 평가는 내가 한다라는 거잖아.
응, 응, 응.
그 한국의 렉 리미티드 에디션 카페.
응.
얼마나 리미티드한지 보겠습니다. 사실 뭐 커피렉 커피는 맛있긴 한데. 네, 어, 맛봤습니다.
저도 여기서 일단 입 다물고 있겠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일본의 렉.
음.
오, 이런.
아헤이. 어야, 야.
어, 에이.
이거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아, 이게, 이게 정확한 판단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대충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지?
어, 알겠어.
<clears throat> 자, 지금 계량은 이십일 점 이 이렇게 해놨는데 이십 점 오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
오, 딱 이십 점 오.
오케이.
야. 마셔보겠습니다. 일본의 렉. 어, 이건 넓은 잔이 확실히.
자, 이거는 나의 렉, 이거는 <laughs> 일본의 렉.
한국의 렉. 일, 일본의 렉. 일단은 다른 커피여서 <laughs> 사실은 근데 판단하기는 좀 어렵지만 약간 밸런스의 중점을 많이 맞춘 것 같다.
음.
되게 까기 힘들게 만들었다. 산미, bitterness, nutty 한 그런 약간 다채로운 맛이 조화롭게 잘 이루어졌다.
음.
그리고 일본의 렉은 약간의 산미가 튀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밸런스는 단맛에 초점이 되어 있는 것 같다. 일단 제 소견으로는 한국의 렉이 그래도 좀 더 우월하지 않나.
되게 편파적인 거 아니야?
예. 편파적이기도 하지만 <laughs> 억울하면 한번 일본의 렉에서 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면 뭐 메일을 보내든
원두피디 지메일로.
음, 원두피디 지메일 닷컴으로 뭐 문의를 하면 뭐 제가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음. 제가 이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두 개 색깔이 너무 달라. 기본적으로 로스팅 포인트부터 완전히 다르지. 얘 같은 경우는 쉽게 되게 되게 전반적으로 산미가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느낌이라면은, 얘 같은 경우는 오십, 육십 정도?
십, 음, 오, 육십.
어, 그 정도 느낌? 그래서 산미 톤이 굉장히 약간 이렇게 좀 높은 편이고, 어, 저희 거 같은 경우는 한 이 정도 어, 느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커피는 어떻게 보면은 전형적인 스페셜티 커피 씬에서 어, 산미를 굉장히 잘 표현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스타일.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되게 많이 눌러 놓은 스타일이라고 봐야지. 어, 우리 매장이 속해 있는 그 상권에 맞도록 맛을 좀 포커스를 맞춰놨고, 특히나 이번 같은 경우는 좀 굉장히 좀 복합적인 맛의 느낌이 나도록 세팅을 했어.
음,
그 전에 커피보다는. 뭐가 좋다 나쁘다 라고 사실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스페셜티를 좋아하는 어떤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딱 범주 안에 들어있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조금 더 밝은 톤을 좋아하는 사람, 요거는 약간 조금 그래도 균형적인 부분들을 좀 더 좋아하는 사람.
그러면 내가 느꼈던 그 단맛은, 음,
음. 얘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여기 되게 주시한 느낌으로 쭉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새콤 상큼 좀 fresh한 느낌이 훨씬 음.
음,
많은 거지. 나 같은 경우는 좀 약간 그거보다 훨씬 어두운 톤인 거지. 무화과, 건자두, 약간 약간 말린 쪽.
어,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스페셜티 커피라고 음. 소개가 돼 있더라고. 어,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일반적인 사람들이 먹기에는 굉장히 산미가 높지.
어, 아, 너무 셔서 싫어요. 그럴 수도 있는 맛이네.
음, 이런 커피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이런 뭐 우유가 들어가거나 뭐 그런 것들보다는 약간 롱블랙이나 이런 느낌으로 먹기에 굉장히 좋은 스타일들이지. 그리고 아마 맛도 훨씬 더 조금 더 다채롭게 느낄 수도 있어.
어,
지금 이 에스프레소로 먹는 것보다.
음,
자, 그러면은 어, 다시 이렇게 블랙커피를 만들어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어, 그래. 그럽시다.
자, 이쪽은 일본의 렉, 이쪽은 한국의 렉.
한국의 렉.
어.
한국의 렉부터 맛을 보겠습니다. 자, 아, 이건 또 롱블랙은 또 느낌이 다르다. 저는 롱블랙은 사실 일본의 렉 승리.
<laughs> 아, 근데 아, 나도 괜찮네.
<laughs> 어.
이 끝에 단맛이 굉장히 좋네.
그리고 처음에는 약간 시큼하게 들어왔는데 끝에 그게 약간 해소되면서 단맛이 쭉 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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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의 렉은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성이 있어. 만인이 즐기기에는 참 좋은 커피인 것 같고.
너가 얘기했다시피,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맛이 계속 쭉 이어져.
음, 음,
근데 얘는 맛이 요렇게 가는 느낌이야.
음.
어. 끝에 단맛이 이게 훨씬 더 난 좀 좋게 느껴지는 것 같아. 일 대 일이네.
일 대일.
어? 아, 역시, 역시 한일전이구만.
박빙, 박빙이네. 음.
그럼 하나 더 해야 되는데?
근데 라떼로 하면은
애매하니까. 무조건 내가 이겨.
만약 나한테 선택을 하라고 하면 이게 이길 수도 있어. 왜냐하면 나에게 시큼한 중독적인 그 다, 약간 고소한 맛.
에이, 참. 해!
라떼 결승, 라떼 결승. 오케이, 라떼, 라떼 결승.
어, 해. 자, 드셔보시고 최종 승자를 화면에 비춰주시기 바랍니다.
최종 승자를. 네. 아, 이거 판단하기가 왜 자신 있는지 알겠네. 아, 내 이- 사실 내 변태적인 성향으로는 아,
아, 그냥 뭐 개치니까
커피렉 승입니다. 말한 대로 밸런스가 좀 무너졌어.
이걸 되게 특별하게 맛있게 하기 위한 레시피가 아니라 둘 다 비슷비슷한 그냥 음. 노멀한 어떤 그런 형태로 만들어서 비교를 하자면은 이렇게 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일단 여기서 우리가 뭐 에스프레소, 뭐 그리고 블랙커피, 뭐 라떼 요렇게 해서 비교를 했지만 사실상 그 지금 이 일본의 렉커피 같은 경우는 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친근감이 드는 그런 브랜드거든. 왜냐면 우리가 포털에 검색을 하면은 얘네 항상 같이 걸려. 재미적인 요소를 위해서 우리가 대결 구도 뭐 이렇게 했지만 굉장히 그래도 여기도 어 일본 스페셜티 커피 산업에서 굉장히 어 독보적인 그 입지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고, 어, 어, 뭐, 네, 뭐 동네 커피숍이고 <laughs> 일방적일 수도 있지만 어, 일방적인 약간 교류?
그냥 동네 카, 동네 카페. 어,
만약에 이제 렉 커피에서 어, 우리 걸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좀 하고 싶다, 뭐 언제든지 뭐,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why not?
아, 뭐 아무쪼록 아, 우리 그 로스터가 어, 기뻐하겠네요.
음.
어, 하카타 블렌드 일본 후쿠오카에 가면은 이 렉커피를 방문하셔가지고 꼭 한번 커피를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아, 맛있는 커피 두 종을 가지고 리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